안녕하세요 여러분, 알미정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바로 제가 미군으로서 겪었던 단점과 장점에는 뭐가 있는지 여러분들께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어디까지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제 개인적인 생각임을 미리 말씀드리고요. 그럼 과연 미군의 단점과 장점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 미군 생각하시면은 막연히 무엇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어, 안정적이고 뭐 혜택이 엄청나게 다양하고 또 미국에서는 이제 군인을 바라보는 뭐 시선과 시민의식이 대체적으로 좋다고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어, 이게 다 맞는 사실이기는 해요. 어, 그치만 그 외면에 가려진 어, 어, 미군의 단점들도 있는데 음, 제가 생각했던 이 미군의 몇 가지 단점들을 한번 먼저 얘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이제 가족들과 떨어져서 지내야 된다는 점을 첫 번째로 꼽았는데, 어, 결혼을 하지 않은 싱글 솔저인 경우에 이제 군사 훈련 때부터 이제 가족들과 떨어져서 지내야 되는데, 아시다시피 이제 미국이 워낙 땅덩어리가 넓기 때문에 이 훈련, 군사 훈련을 받으러 가는 데만 저 같은 경우에는 비행기를 타고서 한 다섯 시간 정도 이렇게 이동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또한, 어, 미국 자대 배치를 받는 것도 미국에만 자대 배치를 받는 게 아니고 미국은 또, 미군은 또 전 세계적으로 미군들이 주둔하고 있기 때문에 어, 외국으로 또 자대 배치를 받을 경우에는 더더욱 가족들과 떨어져서 지내야 되는 시간들이 어, 부지기수인데, 어, 그래서 이걸 단점으로 어, 꼽았습니다. 물론 결혼한 사람들은 이제 가족들과 함께 부대나 뭐 부대 근처에 집을 얻어서 이렇게 같이 살 수 있기는 하지만, 만약에 어, 뭐 오랜 훈련이나 뭐 파병 같은 것을 간다고 됐을 때 짧게는 뭐 몇 개월에서 최대 뭐 일 년까지도 가족들과 이렇게 떨어져서 지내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을 하는데, 이게 제가 해봐서 아는데, 어, 무척 이 힘든 일이거든요. 가족들과 떨어져서 낯선 환경에서, 어, 의지할 수 있는 사람 없이 그렇게, 음, 생활을 오래 한다는 것이 절대 쉬운 일은, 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첫 번째 단점으로 이제 가족들과 떨어져서 지내야 된다는 걸 꼽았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들쑥날쑥한 이 긴 근무 생활, 의미 없는 이 근무 시간을, 어, 꼽았는데, 제가 있던 부대는 매일 아침 여섯 시에 기상을 해서 뭐 여섯 시 반에 이제 아침 점호를 시작으로 운동을, 피티를 이제 시작을 해서 아침 일찍부터 이제 하루 일과가 이제 시작이 되다 보니까 그렇게 해서 오후까지 일을 하다 보면은 이제 하루가 너무나도 길게 느껴지곤 했는데, 특히나 뭐 저, 제가 있던 부대는 이제 파병을 많이 가는 부대였다 보니까 이런 훈련이나 이제 파병을 앞두고서는 일과가 더, 일들이 더 많아지게 되면서 보통 네, 다섯 시, 네, 다섯 시 정도면 퇴근을, 어, 한다 쳤을 때 어, 저 같은 경우는 뭐 일곱, 여덟 시, 뭐 가끔 뭐 아홉 시 넘어서까지도 막 이렇게 들쑥날쑥하게 일을 근무를 하는 경우가 부지기수라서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았던 기억이 있는데, 뭐 모든 부대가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제가 느꼈, 제가 있던 부대가 그랬다는 거고, 물론 군인이라면 이른 아침부터 이렇게 저녁까지 근무하고 명령 이렇게 떨어지는 대로 이렇게 행동을 해야 되고 일을 해야 되고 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은, 어, 저는 이렇게 들쑥날쑥했던 이 긴 근무 시간, 의미 없이 이렇게 시간을 보내는 그런 것들이 좀 많았어가지고 이런 것들이 저는 어, 단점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세 번째로는 어, 위계질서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군대는 어, 명령에 복종하고 따라야 하는 그런 단체 집단이잖아요. 근데 제가 미군으로서 느낀 점 중에 하나는 private부터 specialist까지 약간 뭐 이등병부터 뭐 병장까지 약간 허물없이 친구처럼 이렇게 말도 편하게 하고 어, 이렇게 지내면서 위계질서가 약간 무의미한 어, 경우를 많이 보게 되었었는데, 물론 이렇게 friendly하고 두루뭉실 다 같이 편하게 이렇게 어, 같이 일하, 편하게 일하고 생활하는 거 다 좋은데, 어, 그렇게 편하게만 하다 보니까 이제 어, 이파이브 이상 그 부사관급 계급을 가진 그런 사람들에게조차 어, 그런 위계질서가 무너져서 생활을 하는 거를 가끔 보게 됐어요. 그래서 부사관들을 리스펙하지 않고 그냥 어, 친구처럼 대하는 그런 일들이 발생을 해서 가끔씩 이제 문제가 생기는 일이 어, 발생했었는데, 군인이면은 약간 군인답게 상호 존중 그리고 계급을 이렇게 존중해 줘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약간 이런 미군의 그런 문화가 저한테는 조금 와닿지 않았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좀 미군의 단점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반대로 이제 미군의 장점으로는 뭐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가장 큰 장점으로 이제 어, 군대에서 훈련을 통해서 배우고 경험한 것들을 나중에 이제 사회에 나왔을 때 어, 이런 비슷한 직장이나 관련된 업종에 종사할 수 있을 만한 음, 자산이 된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제가 어, 액티브 듀티를 한 오 년 정도 하고 제대를 하고 나서 어, 학교를 시작하기 전에 이제 진로에 대해서 고민을 하던 시기에 혹시나 해서 여러 회사에 제 이력서를 제출했었던 적이 있는데, 미군에 관련된 제가 오 년 동안 미군으로서 어, 일을 했던 거, 이런 익스피리언스 경험이나 이런 것들 다 적어서 이제 회사에 보냈었는데, 의외로 많은 회사에서 연락이 왔어요. 음, 뭐 당장 일을 시작해보지 않을래? 아니면은 뭐 이렇게 뭐 인터뷰 한번 어, 보러 와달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어, 오퍼도 들어왔었고 연락이 많이 왔었는데, 그때 당시 저는 학교를 더 마치고 싶은 생각이 더 강해서, 그리고 또 진로에 대해서 약간 고민을 하던 시기여가지고 어, 이런 것들을 다 거절하고서 다시 학교를 다니기 시작했었는데, 그래서 제가 어, 느낀 바로는 충분히 미군으로 이제 복무를 했던 것들이 어, 이게 사회에 나와서 관련된 직장이나 뭐 업- 그런 업종에 이제 일을 할 수 있게끔, 그러니까 사회에 나와서 도움이 된다는 것을 직접적으로 제가 느낄 수 있었던 부분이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음, 모든 군대가 다 그렇겠지만 어, 아무래도 이제 군대에 있다 보니까 정신적으로나 뭐 육체적으로 뭐 항상 준비가 돼 있는 그런 상태로 몸과 마음을 단련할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이었다고 생각이 되는데, 제가 이제 미군 가기 전까지 어, 제대로 된 운동이라고 해본 적도 없었고, 그리고 시간 관리나 뭐 이런 매니지먼트 이런 것들 잘 하지 못했었는데, 미군을 통해서 피지컬 쪽으로도 이제 실제 미국 친구들에게 어, 밀리지 않고 더 잘하고 싶은 마음에 운동도 더 열심히 했던 것 같고, 그리고 뭐든지 약간 미국 친구들보다 다 잘하고 싶은 마음에 저 자신을 더 이렇게 단련하고 어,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쌓여서 지금까지 어, 오게 된 것 같고, 앞으로 또 군생활 하는 데 있어서 어, 저한테 큰 밑거름이 될 거라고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장점으로는 아까 앞서서 단점으로 이제 가족들과 떨어져서 지내야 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이게 또 한편으로는 장점이라고 생각이 되는 점이 뭐냐면 더 넓은 세상을 경험하고 어, 마주할 수 있게 된다는 것에 어, 장점으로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가족들하고 떨어져서 지내야 되는 거는 분명히 단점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군대를 싱글일 때 들어갔었고, 그리고 미국 내 한인 사회의 이 우물안 개구리가 되기 싫어서 그 미군이라는 직업을 통해서 미국 사회에 적응하고 어, 많은 경험을 하기 위해서 군대를 선택했던 건데, 그 결과적으로 어, 군대를 통해서 미국의 여러 주, 다른 제가 살던 곳 외에 다른 주에서도 이렇게 살아 어, 살아도 보고 어, 다른 주를 방문해 보기도 하고, 뭐 아프가니스탄, 쿠웨이트라는 이 중동 국가로의 파병을 어, 가보기도 하면 해보면서 직간접적으로 남들보다는 좀 더 넓은 세상을 경험하고 어, 이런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저한테 있었는데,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미군의 장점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미군으로서 경험한 단점과 장점들 한번 설명해 드렸는데요.
어디까지나 지극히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어, 제 개인적인 의견이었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어, 혹시 영상을 보고 계시는 미군 선후배분들이 계시다면 여러분들이 경험하신 미군의 장단점 이런 것들을 한번 댓글로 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 이렇게 해서 소통하는 계기가 됐으면 해요. 어, 같이 소통했으면 좋겠고, 뭐 미군이 아니시더라도 뭐 미군에 관련된 궁금, 미군에 관련된 궁금한 사항이나 뭐 저한테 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나중에 큐 앤 에이 형식으로 어, 한번 영상 만들어서 많은 분들께 최대한 많이 답변해 드릴 수 있도록 한번 어, 해, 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음, 댓글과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오늘도 이렇게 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좋은 음, 정보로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알미정이었고요. 감사합니다.